도착한 아티라우 기차역은 우즈베키스탄의 여러 곳 기차역과 그 분위기가 다르다. 짐검사도 없고 출입 통제도 하지 않아 자유롭고 북적인다. 역 광장 주변 대형 쇼핑센터와 아울렛 건물, 길 건너 바자르, 많은 사람들, 대도시처럼 혼잡하다. 나라가 바뀌니 도시의 모습이 다르고 사람들은 활기차다. 숙소 간판이 보이지 않는다. 물어서 찾아간 바자르 근처 호텔. 방 하나 이십사 시간에 만 이천 텡게, 약 삼십 불 정도. 이곳은 열두 시간 또는 여섯 시간 단위로 호텔 요금 계산이 다르다. 식당은 없지만 기차역과 바자르가 가까운 편리한 곳. 삼 일간 예약을 하고 나니 새로운 나라의 여행에 설렌다. 짐을 두고 먼저 카스피해로 가는 교통편을 알아보았다. 어라? 다시 베이네우로 되돌아 나가 악타우행 기차를 타거나 택시를 대절할 수밖에 없다는 말. 순간 매우 당황했다. 처음 여행 계획을 세울 때 카스피해 관광을 위해 악타우와 아티라우 두 곳을 조사했다. 악타우는 온라인으로 기차표 예매가 잘 되지 않았고 또 중간 베이네우역에서 직선으로 갈아타야 하며 기차 운행 편수도 적었다. 반면 아티라우는 누쿠스에서 간선 직행 기차이며 카스피에 인접한 도시라 편한 쪽을 택했다. 뒤늦게 아, 악타우가 아닌 망기스타우역으로 입력해야 예약이 됨을 알았지만 어디서든 카스피해를 볼 수 있다고 믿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이곳에 왔다. 작은 실수가 이 여행에 차질을 빚었다. 우랄강 하구 삼각주에 위치한 아티라우는 마치 낙동강 하류에 위치한 김해시와 같고 악타우는 바다에 인접한 부산이라 생각하니 이해가 쉬웠다. 되돌아 나갈 수는 없는 일. 오랫동안 그려왔던 카스피해라 보기도 쉽지 않다.
여러 사람들에게 얻은 정보를 종합하며 우즈베키스탄과 카자흐스탄 두 나라 국경을 통과하는 기차는 베이네우역에서 악타우행과 아티라우행으로 갈린다. 악타우는 베네이, 베, 베이네우역에서 직선 망기스타우역으로 가야 하고 그 역에서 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악타우 시내까지는 버스나 택시로 이동한다. 그리고 카스피해는 악타우 시내에서 도보로 구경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았다. 다시 와야지. 내 생각을 바꿨다. 나는 손자 손녀들을 데리고 내가 다녀온 여행지를 다시 찾는다. 어릴 때 여행 경험은 인생의 밑거름이 된다고 믿기에 아이들과 함께하는 여행, 이것을 할매의 선물이라 말한다. 세 살보다 여든 간다는 속담을 믿고 외손자 세 살 때 칠십여일 유럽 배낭여행을 떠났다. 손자의 눈높이에서 볼거리를 찾고 아이에게 초점을 둔 여행 계획을 짰다. 떠나기 전 걱정들은 기우였다. 여행 중반을 넘기면서 손자는 나날이 언어가 늘고 익숙한 걸음걸이로 우리를 앞서 걸었다. 꼬마 대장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나는 손자 뒤를 따르면 기운을 북돋웠다. 낮잠은 간이 유모차에서 자면서도 씩씩하게 여행을 하는 손자는 뜻맞는 여행 동지였다. 영국 버킹 궁전 교대식을 시작으로 그림책에서 보았던 곳과 이야기로 들었던 유럽 곳곳을 찾았다. 가는 곳마다 놀이터에서 만나는 각국의 어린이들과 잘 어울려 노는 경험. 이 또한 손자에게 좋은 여행이었다. 언어가 필요 없었다. 표정과 동작만으로도 쉽게 친해지고 함께 즐겁게 놀이. 이 놀이는 적극성과 배려심을 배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다. 칠십여일 서유럽과 남유럽 그리고 북유럽을 아우르는 긴 여행. 중고등학생의 배낭여행 수준을 세 살 손자는 해냈다.
손자의 여행을 통해 나는 아이들의 잠재 능력을 보았고 그 놀람을 책으로 썼다. 큰 손녀 초등학교 졸업 축하 여행으로 나는 아이 셋과 함께 인천에서 배를 타고 단동으로 들어갔다. 고구려 도읍지 국내성을 비롯하여 백두산에 오르고 압록강과 두만강변에서 북한 땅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하얼빈에서 안중근 의사 기념관을 찾고 북경까지 재미있는 여행을 했다. 아이 셋, 겨울방학을 이용하여 사 년간 하와이 여행과 그, 그곳 초등학교 체험의 이야기 등을 모아 항온육아라는 제목의 책을 만들었다. 이제 다시 아이들을 데리고 중앙아시아 여행을 하려 한다. 그때는 아, 악타우에서 유람선을 타고 카스피해 건너 아르, 아제르바이잔을 다녀와야지. 새로운 여행 계획이 아쉬움을 털어낸다.